네, 안병훈 선수 오늘 경기 소감 간략하게 들어보겠습니다.
되게 만족스러운 라운드였던 것 같고요. 예, 뭐 완벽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좋은 샷도 많이 나왔고, 예, 퍼팅도 많이 들어가줘서, 예, 이렇게 이틀 동안 잘 마친 것 같아요. 네.
특히 오늘 퍼트에서 되게 강세를 보였던 것 같은데 특별히 신경 쓴 부분이 있을까요?
딱히 없는 것 같아요. 네. 좀 이렇게 올해 같은 경우에는 샷은 나쁘지 않았고 퍼팅이 좀 아쉬운 게 많았는데, 예, 어떻게 보면은 이 시즌 마지막 시합이라 그런지 좀 이렇게 몰아서 좀 주는 느낌이 <laughs> 들고, 네, 뭐 퍼팅을 항상 열심히 노력을 하다 보면 뭐 잘 된 날도 안 된 날도 있긴 하지만, 오늘이랑 어제 같은 경우에는 좀 잘 된 편인 것 같아요. 네, 뭐 이 정도면 상당히 만족스럽고 주말에도 이렇게 퍼팅 감각이 좀 이렇게 살아 있었으면 좋겠네요.
네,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6번 홀에서 보기가 나왔어요. 네. 오늘은 어프로치가 조금 멀었는데 본선 라운드에서 6번 홀에 대한 공략을 또 특히 신경 쓰는 게 있다면요?
딱히 없는 것 같아요. 워낙 쉬운 홀은 아니고, 좀 긴 편이고 다른 홀들에 비해서 쉽지 않은 홀이라서 뭐 굳이 신경을 많이 쓰진 않고요. 예, 뭐 매홀 버디를 하려고 하는 게 그런 게 목표이기 때문에 뭐 내일 같은 경우에도 뭐 오늘 같이 치다 보면은 뭐 보기가 또 나올 수도 있고 파가 나올 수도 있고 버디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건 신경 쓰지 않고 최대한 잘 치면, 네, 버디가 또 날 찬스가 오지 않을까요?
앞으로 다 마지막으로 본선 라운드 이제 SBS 골프 시청자 여러분도 많이 보고 있습니다. 특별히 뭐 경기 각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네, 이제 목요일하고 금요일날 이렇게 좀 괜찮은 성적이 났는데, 주말에도 이렇게 샷감이나 퍼팅 감각을 좀 살려서, 예, 이렇게 이틀 동안 버디한 만큼 또 주말에도 많이 했으면 좋겠네요. 네, 뭐 골프가 마음대로 되진 않겠지만 그래도 네, 제 실력감 나온다면은, 네, 뭐 충분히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. 주말에도.